초정행궁 구녀산 기슭에서 봄을 맞이하는 걷기대회를 개최하다. 사단법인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산들투어 3월 9일 운보의 집 구녀산 초정행궁에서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32차 시사제 시산제와 걷기대회를 개최하였다. 이날 걷기대회는 운보의 집을 방문하면서 시작하였다. 청주 내수읍 형동리에 자리한 운보의 집, 운치 있는 전통 한옥과 정원은 인기 드라마, 영화 촬영지로도 유명하다. 운보미술관에는 김기창의 평생 삶과 예술의 여정의 작품을 모아놓은 곳이다. 운보의 집에서 구녀산 입구인 이티재, 초정약수까지 6km 거리를 이동한다. 산행팀은 이티재를 출발해 구녀산 4.8km 거리를 2시간 산행을 하며 낭만팀은 초정행궁 관람 코스를 진행하였다. 초정약수는 600년 이상 물이 마르지 않고 샘솟는 천연한 반수로 세계 3대 광천수이다. 초정행궁에는 초정치유마을까지 복원되어 있었다. 몸과 마음을 모두 치유할 수 있는 명상 프로그램이 준비돼 있었다. 세종대왕은 초정행궁에 내려와 눈병과 피부병을 치료하며 훈민정음 창제를 마무리한 곳이다.
지금부터 한국여행 사진작가협회 산들 투어 32차 2025년도 시사제 행사를 거행하겠습니다.
저 어랑 김주호입니다. 자세가 어떻게 하다 보니 32년째 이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가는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사진가 사나이는 대자연에 동화되어야 한다. 아무런 속임도 꾸밈도 없이 다만 자유와 평화의 참 세계를 향한 행진이 있을 따름이다.
산들투어 모든 회원들은 올 한 해 동안 우리 모두 회원들이 무사하게 산행과 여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하고 부족한 정성이지만 진심을 성심을 다하여 도토리 대물을 마련하옵사오니 천지신명께서는 우리 인간 세상에 내려오셔서 참석하여 주옵소서.
세차 25년 을사년 3월 8일 예로부터 삼자수명한 우리 강산은 금수강산으로 자랑되어 왔으며 수려하고 장엄한 용봉과 아름다운 계곡은 5천년 무구한 역사의 흐름 속에 우리 민족의 생명의 근원이며 생활의 바탕을 일으켜 왔던 것입니다. 오늘 산하가 좋아 산하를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근본으로 삼으며 대한민국 명문클럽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산들투어 회원 일동은 한국의 명소 구녀산 초정행궁에서 천지신명께 감사 엎드려 고하나.
산들투어는 매년 초 실시하는 시사제 시산제를 전남 진도군, 경북 울진 금강송면, 충북 단양군 영춘면, 인천 옹진군 덕적면, 충북 보은군 속리산면 등과 협업하여 개최해오고 있다. 이번 충북 청주시와 내수읍 초정행궁과 함께 자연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관광 활성화와 지역문화와 공유하는 행사를 개최한 것이다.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는 1994년 한국산들여행클럽으로 창립되어 활동해오다 2016년 사단법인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로 문화체육관광부에 정식 등록된 여행작가 사진작가 회원 단체이다. 방송과 신문, 잡지, 사보, 인터넷 사이트 등의 각종 매체의 여행기사를 기고하거나 여행서적을 저술한 국내 전문 사진여행가들이 활동하고 있다. 또 우리나라 여행 문화를 발전시키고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개발해 국내 관광 활성화와 새로운 여행지를 발굴하는 일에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다. 글로벌 문화를 이끌어가는 문화예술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한국여행사진작가협회 예능교육분과는 사진학과, 사진아카데미, 여행학과, 여행아카데미, 재능학과, 재능아카데미를 통하여 문화예술 관련 예술 분야에 폭넓게 기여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다.
창립 32주년을 맞이하는 시산제 시사제에 정성 가득한 마음으로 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박수복 화백님의 그림과 로하스 생활건강 페리마케팅 서비스 열린 고속관광 백령도 대청도 몽골여행사 등 상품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리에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